안녕하세요, Reeling입니다. 오늘 낚시는 10월 13일 오물 인천 남항에서 출항해서 자월도 인근에서 낚시를 합니다. 물때표를 보시면 10시 이후로 물의 높이 차이가 6.5m가 넘기 때문에 낚시하기 좋은 날은 아닙니다. 조류가 센 날은 선장님이 수심이 얕고 조류가 약한 포인트를 잘 골라서 다닌 선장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죠. 문제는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포인트에서 오래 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는 것인데, 대부분의 이유는 가서 담궈 봤지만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. 그것도 아니면 아무데나 배를 대시는 선장님의 배를 타시면 누가 타도 매우 곤혹스럽습니다. 그래서 모든 상황에 대비를 할 수 있어야 하겠죠. 조류가 센 날 갑오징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에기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위해 가지채비는 기본이고요. 요새 많이 하시는 봉돌 단차는 한 뼘 15에서 20cm 정도, 가지줄 길이도 그것과 비슷하게 하시면 되는데, 단차보다 가지줄의 길이가 길면 봉돌은 야광 봉돌보다는 일반 봉돌 혹은 검정색 봉돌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야광 봉돌에 은근히 많이 달라붙어서 가지줄의 길이와 단차가 같으면 후킹시 봉돌에 갑오징어도 걸리지만, 가지줄의 길이가 더 길면 그게 어려우니까 봉돌은 어두운 계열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. 가지줄이 너무 길면 채비 꼬임이 자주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. 라인은 최대한 가늘어야 안 보이는 바닷물 속에서 늘어지는 원이 덜 생길 텐데, 라인이 가늘면 채비가 그만큼 잘 터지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습니다. 또 무거운 봉돌을 써야 하기 때문에 텅스텐 봉돌을 쓰면 좋겠지만 비싸니까 이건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연질로드는 무거운 봉돌, 조류의 센 흐름 등의 이유로 더 휘기 때문에 입질 파악에 경질이 유리하겠죠. 바닥에 두고 질질 끄는 액션은 물의 흐름이 빨라 배도 빨리 흘러서 채비가 너무 흐르게 되니까 바닥은 확인하는 용도로만 잠깐 잠깐 찍어주고 띄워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채비는 무조건 간결한 채비, 시중에 판매하는 도래가 많이 들린 채비는 조류가 센 날이 아니더라도 안 좋습니다. 도래가 없는 티매듭, 자작채비가 차라리 더 좋아요. 또 2단 채비를 하시는 경우 있는데 이런 날은 절대 2단 채비 하시면 안 좋습니다. 그만큼 내 채비가 두 배로 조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채비가 더 날려 낚시하기가 어렵습니다. 또 액션도 물이 빨라서 에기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과한 액션보다는 자주 바닥을 확인해 주시면 그것도 액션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급하게 이 배를 탄 이유는 작년 182갑 이슈가 있었던 배고, 또 182갑을 하신 조사님이 매일 타는 배이기 때문에 많이 궁금했습니다. 어느 유튜버님의 실제라는 목격담도 있었고 제 지인도 현장에 있었다고 하여 저는 사실로 믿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배인가 궁금하기도 했고 자리가 있으면 타보고 싶었는데 마침 전날 취소 자리가 나와서 예약하고 다녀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취소하신 분 잡으러 다니고 있어요.
이날 바다는 조류가 세서인지 뒤집혀져서 흙탕물에 가까웠고 너무 안 나오니까 지루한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1시 정도에 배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살림통에 가비가 좀 있는 분들에게 마리수를 물어봤고요. 1시경 제일 많이 잡으신 분이 14마리였습니다. 이때 전 30마리를 잡고 있었어요. 제일 큰 낚시 카페 13일 인천 영흥권 조황도 찾아봤는데 안 올라왔어요. 조황글이 안 올라오는 건 딱 한 가지죠. 지독하게 안 나오는 날 그렇습니다. 다음날 조황 한 개가 올라왔는데 제일 많이 잡으신 분이 갑 20마리라고 하네요. 물론 다른 카페도 자세히 살펴보진 못했습니다. 사이즈는 큰 가비도 많지만 갓 태어난 것 같은 가비도 많아서 방생을 많이 했고요. 그나마 제가 조금 더 잡을 수 있었던 건 제가 특별히 낚시를 잘하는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바닥은 채비를 확인할 때만 찍었고요. 로드는 9대1에 약간 경질이지만 중경질 느낌, 그리고 18호에서 20호 봉돌에 최적화된 저의 감각과 경험, 그리고 앞쪽 두 번째 자리라서 기회가 더 많았고요. 마지막으로 채비를 살짝 띄운 상태에서 초리대의 움직임을 잘 관찰했습니다. 그러니까 갑오징어 조과는 이렇게 경험이 주는 것이죠. 물론 초심자의 행운 같은 것, 정말 처음부터 낚시 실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계시긴 할 테지만 처음부터 혹은 아직 경험이 많지 않은데 항상 잘 잡을 수는 없습니다. 다양한 경험이 여러분들을 만들어주는 것이니까 계획한 대로 차근차근 해보시다 보면 여러분도 어느 순간 낚시를 잘하시는 분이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영상에서 언급된 모든 것들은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된 것이니까 물론 저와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고 그 의견도 존중합니다. 그러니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저의 의견을 참고용으로만 필요한 부분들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야.
언제나 안전하고 재밌는 낚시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Reeling이었습니다.